비긴 스톤에이지. 안녕하세요. 비긴 스톤에이지 귀신입니다. 오늘은 얼음성 레이드 공략 영상을 가져왔어요. 얼음성은 수속성 세팅, 화속성 세팅이 모두 필요해요. 그래서 환생하지 않은 100레벨 캐릭터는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자, 다음 가장 중요한 스펙이에요. 공통적으로 120레벨 이상의 화속성 페트, 수속성 페트는 필수예요. 왕캐는 공격력 550, 순발력 100, 체력은 600 이상, 고순 캐릭은 체력 800, 탄승 기준 순발력 350, 중순 캐릭은 순발력 280 이상의 스펙을 요구해요. 준비물이에요. 고수는 무지개와 오로라를 챙기고 이속 증가 탑승 펫을 구비해야 해요. 중수는 수호대와 화호대 모두 챙깁니다. 이외에 3회 거울인 미리네아의 거울도 챙기면 더욱 클리어가 빨라져요. 첫 번째 보스, 크로아치는 수속성 세팅이에요. 첫 턴, 고수는 오로라를, 중수는 수호대로 써주면 돼요. 크로아치부터 먼저 잡아주고 남은 아르마루를 잡아줍니다. 아르마루가 최고 공격력 캐릭에게 어그로니 이 점 주의해서 거울을 걸어주면 생존율이 더 올라가겠죠? 5배속으로 빠르게 볼게요. 두 번째 보스, 테르노돈은 화속성 세팅이에요. 첫 턴, 고수는 무지개를, 중수는 화호대를 써주어요. 테르노돈부터 잡아주고 푸타푸타가 고순 어그로이기에 고수는 가드를, 중순이 회복을 담당합니다. 이때 고수는 혼란내성 목걸이를 꼭 착용해야 해요. 5배속으로 빠르게 볼게요. 세 번째 보스, 메피노는 수속성 세팅이에요. 첫 턴, 고수는 오로라를, 중수는 수호대를 사용하고 두 번째 턴, 고순 캐릭이 최고 저순 캐릭의 페트의 거울을 걸어줘요. 그리고 중순이 고순 캐릭의 기력 회복을 해주고요. 세 번째 턴, 고순 캐릭이 최고 저순 캐릭의 거울을 걸어줘요. 세 번째 턴이 라이쿠스의 다굴턴이기에 이렇게 최저순을 보호해준다면 베스트 순캐가 될 거예요. 5배속으로 빠르게 볼게요.
네 번째 보스 흑기린이고요. 화세팅이에요. 첫 턴 고순의 오로라, 중순의 화호대 이후 두 번째 턴 팀의 최고 공격력 페트에 거울이나 수호를 걸어줘요. 보통은 방기노, 헬베로스, 레드드래곤 등이 가장 공성이 높아서 어그로 일 확률이 높아요. 미리 화속성 페트 공격력을 물어보고 케어한다면 더욱 생존율이 올라가겠죠? 요즘은 페트 이름에 공격력을 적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자, 여기까지 얼음성 일부 영상이었어요. 7개의 보스이기에 비교적 쉬운 보스 4개를 먼저 제작했고요. 나머지 3개의 보스도 곧 업로드 예정이에요. 제 유튜브 영상을 보고 비긴 스톤에이지에 관심 많이 가져주셔서 요즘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마블부족의 귀신이었습니다.